이천일 년 뱀띠, 음, 조금 뭐라 그럴까, 스무 살이 넘어서 조금 이제 어른이 됐다 하는 마음으로 어, 내가 내 맘대로 이렇게 말해도 어떻게든 다 먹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, 자기 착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말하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진실성을 가, 갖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신뢰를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신뢰가 금전으로나 아니면 또 이런 이성 간의 친구 관계 이런 거에 대한 금이 될 수가 있어요. 이 헤어짐의 이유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진실성을 갖는, 진실성 있는 말을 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. 팔십구 년 뱀띠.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나빠라 하는 수이기 때문에 금전으로는 이득이 있을 수 있지만 사람 때문에 마음이 아플 수입니다. 사람을 놓치면 결국은 또 그거에 금전하고도 연관이 있으니까 음, 사람 관계, 대인 관계 이런 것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여지는 때입니다. 칠십칠 년 뱀띠. 나 똑똑한 거, 내 언변만 믿고 천방지축 하다가는 그 인간관계를 놓치면 재물로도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이기적인 것보다는 양보하고 이해해서 같이 타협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음, 훨씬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육십오 년생 뱀띠. 내가 그동안 해오던 것들에 대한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는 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낙담하지 말고 요거에 대한 좋은 결과, 그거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좀 더 가지고 올 수 있는지 그걸 좀 찬찬히 살펴봐야 되는 때입니다.